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구역 앞에 왔습니다. 네, 저는 지금 대구 여행 왔고요. 생각보다 역 앞에 사람 많아가지고 좀 당황했습니다. 약간 숙소도 생각보다 멀고 당황스럽긴 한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카메라 들고 걸어다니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약간 좀 어색한데 그래도 한번 용기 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화장실 그리고 도착했습니다. 숙소 그냥 원룸이네요. 그냥 화장실 있고 뭐 이렇게 문도 열어놓으셨고 그냥 뭐 원룸이네요. 여기 뭐야? 어라랍스타? 여기 잠겼고 여기 화장실. 이제 숙소 오니까 이제 좀 좋네요. 마음도 편하고. 저는 밥 먹으러 가는 중인데 버스 잘못 타가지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Combo. Double combo. Combo. Game over.
총이 이상하네.
저는 지금 동성로에 왔고요. 여기는 지금 대관람차 타러 왔습니다. 노래방 기계 있고 되게 신기합니다. 에어컨 빵빵히 나오고, 와, 이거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도심 속에 있는 약간 놀이공원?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오, 뭐야. 아니, 모두에게 말도 안 돼. 아, 여기가 이제 다 내려왔고요. 그냥 city view네요. 그냥 city view여가지고 뭐 딱히 뭐 막, 근데 일 볼 때 오면 좀 예뻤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약간 5시? 지금 시간이 5시쯤인데 약간 좀 일찍 왔나 싶기도 하고. 근데 노래방 있는 건 좀, 친구들이랑 같이 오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여기 한 9분 정도 타는 것 같아요, 이게. 아, 8분? 9분? 그 정도 타는 것 같은데 그냥 새롭네요. 그냥 이 정도? 저런 것도 있고. 저 좀 무서운데? 오, 대박. 애기들이 저런 거 타는데, 오, 좀 무서울 것 같아. 난 못 타. 와, 대박. 와, 난 저거 못 탄다. 네, 이제 저는 도착했습니다. 저는 지금 수성못에 와 있습니다. 아까 여기서 분수가 나왔었는데 가까이 와서 보려니까 분수가 갑자기 끝나가지고 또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예뻤는데 오리배도 나오고. 네, 분수쇼 시작했습니다. 오, 예쁘다. 네, 분수쇼가 시작됐습니다. 저 오리배 타고 있는 사람들은 시원하겠는데? 이게 보니까 1시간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서문시장 도착했는데, 지금 닫았네요. 지금 시간이 8시도 안 되는데? 일요일날 안 하나? <laughs> 이상하네. 좀 당황스럽네요. 여기가 아닌가? 딴 데가 또 있나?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먹자골목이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 먹자골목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말고 딴 데가 또 있나? 무서운데? 오? 어라? 아, 무서운데?
원래 서문시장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어떡하지? 아, 여기는 뭔가. 네, 저는 서문시장을 끝으로 이번 대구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저는 이제 숙소 가서 하룻밤 자고 내일 올라갈 계획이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